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창세기 영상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둘째 날에 대해서 나누고 있죠. 그래서 지난번까지 해서 그 윗물에 대한 어떤 내증과 그 외증에 대해서 함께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노아 홍수가 실제로 정말로 존재했는지에 대한 그 성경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세기 1장 6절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리라 하시고, 노아 홍수의 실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말씀, 창세기 7장 11절, 그다음 8장 2절 말씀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노아 600세 되던 해 2월 곧 그달 17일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그리고 8장 2절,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이 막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그러니까 11절의 말씀은 노아 홍수가 시작되는 모습, 시작되는 내용의 말씀이고요. 8장 2절은 노아 홍수가 이제 마치고 나서 끝날 때의 현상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노아 홍수가 어떤 순서, 어떤 과정으로서 일어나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한번 볼게요. 큰 깊음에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들이 열려. 그러니까 큰 깊음의 샘들이 먼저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뭐예요? 하늘의 창들이 열린다고 했죠. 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진다는 것은 뭡니까? 큰 깊음의 샘들. 그러니까 지표에 있는 땅 아래에 있는 깊은 곳의 샘, 그쵸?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지하수 혹은 심층수, 땅 속에 있는 물들, 그쵸? 그 어마어마한 물의 양들이 땅에서 그게 터진 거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그 뭐죠? 지하수가 터졌다, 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온천수가 터졌다. 그쵸? 그러니까 땅 속에서 물이, 샘들이 튀쳐나오는 거죠. 그게 먼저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늘의 창들이 열렸다는 것은 하늘 위에 물이, 그러니까 하늘에서 물이 떨어졌다는 것이고, 결국엔 뭐예요? 그 윗물, 그쵸? 윗물이 아래로 떨어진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땅 속에 있는 샘물들과 윗물이 합쳐져 가지고 그게 지구 전역을 다 덮을 정도의 물의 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홍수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왜 이렇게 이런 순서대로, 그러니까 깊음의 샘이 먼저 터지고 나서 하늘의 창이 열렸는지, 그러니까 이런 순서가 어떻게 가능한지. 그러니까 시작하는 순서가 뭐예요? 깊음의 샘이 터지고 하늘의 창들이 열리는 것. 그리고 마치는 순서는 또 깊음의 샘이 먼저 막히고 그 다음에 하늘이 이제 창이, 그러니까 비가 이제 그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순서가 어떻게 가능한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우리가 지금 이 그림을 보면은 이 날까요? 그러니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셋째 날, 넷째 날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밖에 우리가 그림을 안 살펴봤잖아요. 그러니까 넷째 날까지 그냥 먼저 뭐 더 자세한 거는 이제 셋째 날 가서 넷째 날 가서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지만 일단 그림으로 먼저 좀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 지금 오늘 노아 홍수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알아야 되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먼저 그림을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첫째 날에 보면은 지구가 있고, 그러니까 지구를 만드시고, 근데 그 지구의 문제가 뭐예요? 혼돈, 공허, 흑암이 있고, 그 다음에 수면 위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니라. 그래서 이 화살표 방향이 그 brooding이라고 했죠. Brooding이라는 뜻이 뭐예요? 그 새가 알을 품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이죠. 성령이 지금 지구를 사방에서 역사하고 있는 모습을 제가 화살표로 지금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첫째 날의 모습이죠. 물론 첫째 날에 이제 빛이 있죠. 예, 제가 이제 이 지구에 초점을 두었기 때문에 요것만 좀 이제 그려놨습니다. 그럼 둘째 날은 윗물과 아랫물로 나눈다고 하셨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윗물이고 아랫물이죠. 다시 나눈 상태죠. 그러니까 나누기 때문에 하나님의 brooding이 바뀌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 하나님의 brooding의 역사, 역할, 그러니까 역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중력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중력이 없으니까 이 윗물 다 날아가겠죠. 사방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지금 잡아주기 위한 역할을 하나님의 brooding의 하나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역할이 둘째 날에 이제 바뀌게 되죠. 왜냐하면 윗물과, 그러니까 이 가운데에 궁창이 생김으로써 윗물과 아랫물이 나눠지게 되는 것이죠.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윗물과 아랫물로 나눠짐으로써 궁창이 원래 있었던 게, 하지만 가려져 있었던 게 이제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brooding이 바뀌죠. 위에서는 당연히 막아줘야 되고, 막아주기 때문에 막아주면 어떻게 돼요? 이게 내려갈 거 아니에요, 윗물이. 근데 그걸 또 받쳐주는 하나님의 brooding의 역사가 이게 화살표 방으로 볼 수 있죠. 또 하나가 뭐냐면 아랫물을 이번에 또 눌러주는, 결국에는 이 힘이 이 힘이겠죠. 이 바깥에서 눌러주는 힘이. 동일하게 이 아랫물도 지금 눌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둘째 날이고 하나님의 brooding의 역사는 이렇게 바뀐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 이게 셋째 날이죠.
셋째 날은 뭐예요? 아, 셋째 날 우리가 아직 안 했지만은 이제 셋째 날은 강, 바다가 만들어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뭐냐면 여기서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지구의 중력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랫물, 여기서도 아랫물이 어떤 상태냐면은 지구에 있지만은 아랫물이 지구를 둘러싸고 있지만은 그러니까 지구 위에 바로 위에 둥둥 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우리 지구에 보면은 물이 있잖아요. 바다가 지구에 딱 붙어 있고 그런 상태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상태인 거죠. 이 상태, 첫째 날에 이 상태와 마찬가지죠. 이 상태로 아랫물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둥둥 떠여 있던 아랫물이 이제 어떻게 돼요? 지구에 딱 달라붙게 돼요. 그러니까 강, 바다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요거는 제가 이제 셋째 날에 가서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어쨌든 그러면 그렇게 지구를 감싸고 있고 둘러싸여 있고 공중에 떠 있는 물들이 이제 지구에 붙어가지고 강과 바다 이렇게 모여 있는 물로 형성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바로 중력이라는 것이죠. 지구의 중력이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떠 있던 물들이 다 지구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은 강이 되고 어떤 분은 바다가 되고 어떤 분은 냇물이 되고 천이 되고 또 어떤 분은 바닷속에 있는 심층수가 되고 또 어떤 분은 지하에 있는 지하수가 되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에덴 동산의 특징이 뭐예요? 강의 흐름. 한 줄기에서 여러 갈래로 퍼지는 거잖아요. 그럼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지금은 여러 갈래에서 한 줄기로 모이는 게 물줄기잖아요. 근데 에덴 동산에서는 한 줄기에서 여러 갈래로 퍼진다는 것이죠. 그러면 한 줄기에서 나오려면은 그만큼의 물의 어떤 뭐죠? 기원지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그 많은 양의 물이 나올 수 있는, 그렇죠? 그런 발원지가 있어야겠죠. 그 발원지가 바로 지하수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지하수가 언제 만들어졌냐? 바로 이 지구의 중력이 생김으로써 그 이제 물들이 지구에 달라붙게 되는 거죠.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 이제 혼돈, 물론 혼돈 공허 이제 그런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는 셋째 날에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뭐랄까, 이 노아의 홍수를 설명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지금 설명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지구의 중력이 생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등의 역사도 바뀐다는 것이죠. 자, 여기가 보면 하늘이죠. 궁창. 요건 우주, 요건 윗물, 요건 아랫물인데 아랫물에 이제 땅이 달라붙었죠. 지구에. 이게 왜 껌껌하고 이게 왜 밝은지 알겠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왜냐하면 현재에서는 이제 지구의 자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빛이 비춰지고 있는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 비춰진 곳은 밝지만은 비춰지지 않는 곳은 껌껌한 곳. 도 마찬가지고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어쨌든 지구니까. 그러면 지구의 중력이 생겼기 때문에 지구 자체적으로 당기는 힘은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눌러주는 이 하나님의 부르등의 역사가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뭐만 필요해요, 이제? 윗물을 받쳐주는 이 하나님의 부르등의 역사가 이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것만 남아있죠. 그리고 넷째 날에 이제 갑니다. 자, 넷째 날에 가면은 하나님께서 천체를 만드시죠. 큰 광명체, 해, 작은 광명체, 달, 그 다음에 여러 천체들, 별들. 자, 이제 별들을 만들죠. 그래서 뭐 태양으로부터 가져 수, 금, 지, 화, 목, 토, 명, 왕, 성, 그쵸? 이게 다, 이거는 제가 다 임의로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행성들이 생겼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부르등의 역사가 바뀌겠죠. 왜냐하면은 각 행성들에 또 뭐가 있어요? 중력이 있잖아요. 인력. 그쵸? 그러니까 각 행성들의 중력이 있기 때문에 각 행성들과 지구의 이 길이 계산이 다 돼서 이 윗물이 이제는 지구, 하나님의 부르등 필요 없이 지구의 인력과, 지구에서도 분명히 중력이 있죠. 각 행성들도 중력이 있고 서로 당기는 힘, 당기는 힘에 서로 평행, 그러니까 당기는 힘으로 인해서 이 지구 위에 윗물이 떠 있게 되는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넷째 날에 가서 하나님의 부르등의 역사는 더 이상 없어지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이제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린 거고, 넷째 날까지 하나님의 이제 창조 역사에 대한 거고, 제가 이걸 왜 말씀드렸냐면은 이 노아 홍수 때문에 그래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잘 보세요. 여기가 하나님의 넷째 날에 하나님이 천체를 창조하신 거예요. 이 지구가 있고 윗물이 있고, 그렇죠? 그리고 아랫물은 다 지구에 달라붙어 가지고 지금 뭐 강, 바다, 여러 이제 다양한 형태의 물로 이제 지금 만들어진 것이고, 그렇죠? 그러면 노아 홍수가 어떻게 일어났냐면은, 그러니까 윗물이 이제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내려와야 될까? 어떻게 해야지 내려와야 될까? 근데 뭐 지구의 중력이 더 세지면 이제 내려올 수 있겠죠. 왜냐면 행성의 지구의 중력보다 더 세지게 되면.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에너지 불변의 법칙이라고 해서 한번 생성된 지구의 모든 에너지의 양은 동일합니다. 이게 갑자기 줄어들고 또 증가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원래 있었던 에너지를 새롭게 발견한 건데도 이게 갑자기 없어졌던 에너지가 갑자기 생기거나 아니면 1이었던 에너지가 갑자기 2, 3으로 막 증가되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한 가지 이제 방법이 뭐냐면, 잘 보세요. 이 행성들의 위치가 어떻게 됐죠? 지구에서 좀 멀어졌죠. 그렇죠? 위치가 멀어졌어요. 지구에서. 그러니까 지구에서, 그러니까 천체들의, 여기서 보면은 행성들이, 천체들이 지구에서 좀 거리가 이제 멀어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멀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천체들의 위치가 지구에서 이동함으로써, 그러니까 멀리 이동함으로써 지구의 중력이 상대적으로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구의 중력 에너지는 똑같아요. 행성의 에너지도 똑같습니다. 근데 이 행성이 지구로부터 멀어지게 되니까 이 100m에서 끌어당겼던 지구, 그 중력의 힘이 만약에 10이라면은 이게 150m까지 행성이 날아갔어. 그러면 그만큼 그 2분의 1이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10이면 50으로 줄어들겠죠. 50으로. 그렇죠? 50으로 줄어들겠죠. 아, 그러니까 계산상 그냥 이게 정확하게 뭐 이런 행성들이 몇 미터로 가야지 어떤 에너지가 얼마큼 줄어드는지는 더 계산을 해봐야겠지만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상식으로 봤을 때, 그쵸? 그러니까 이 정도 100m 정도의 거리로 있을 때 중력의 힘이, 이 윗물을 당기는 힘이 100이었다, 10이었다면 이게 50m 정도 더 지나가게 되면 이게 2분의 1로 줄어들겠죠. 그러면은 50으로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그런 현상, 그런 원리로서 이 행성들이 이 지구로부터 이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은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요? 지구의 중력이 상대적으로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쵸? 지구의 중력 에너지는 똑같아요. 똑같이 10인데 끌어당기는 힘이 약해지니까 상대적으로 이 힘이, 지구의 중력의 힘이 세지죠. 그쵸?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윗물이 이제 더 끌어당기는 힘이 더 세지게 된 거고 이 윗물이 지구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노아 홍수가 일어나는 1차적 원인이에요. 그럼 두 번째 이제 현상이 뭐냐면, 우리가 첫 번째 그 11절 말씀하고 8장 2절이었나? 하여튼 그죠. 창세기 7장 11절이죠. 이 말씀과 이 말씀을 우리가 읽어봤을 때 순서가 뭐예요? 지구의 샘이 먼저 터지고 그 다음에 하늘의 창문이 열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윗물이 쏟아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현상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냐? 어쨌든 잘 보시면은 먼저 지구의 중력이 상대적으로 강해지게 되면은 제일 먼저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지표입니다. 이 지구의 지표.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요 핸드폰이 있어요. 이 지표예요. 이 지표를 엄청 세게 기계로 압축을 세게 해봐요. 그럼 이게 어떻게 돼요? 찌그러지고 다 균열이 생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힘이에요. 물론 여기서 외부에서 힘을 주는 거지만은 이게 안에서 힘을 준다고 생각해봐요. 끌어당기는. 그러면 이 지표가 당연히 균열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그런 똑같은 현상으로서 이 지구, 어디야? 왜 이래요? 아이고. 이 지구가 지표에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표에 균열이 생기면서 대지진이 일어나게 되고 혹은 지각 변동이 먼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윗물은 그 지구의 중력이 당연히 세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강해졌기 때문에 당연히 윗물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러면 어떻게 깊음의 샘이 먼저 터지고 나서 윗물이 그 다음 떨어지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 쉬워요. 자, 뭐냐면은 우리가 그 뭐죠? 비가 오는 날에 그 처마 밑에 보면은 아니면은 그 지붕의 모서리 쪽에 보면은 물이, 그러니까 물이 막 폭풍수처럼 떨어질 때 말고 이제 물이 다 그쳐, 비가 다 그쳐가지고 어느 정도 물이 이제 지붕에 매달려 있을 때 그 물방울 보면은 물방울이 바로 떨어진 게 아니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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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고 커지고 커져서 이게 무게를 못 이겨서 떨어지잖아요. 그쵸? 그걸 뭐라고 하냐면 표면 장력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물방울의 그 분자들이 서로 응집하는 힘이죠. 응집하는 힘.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게 윗물이라고 보면은 이게 물방울들이 이제 모이는 거죠. 이쪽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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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게 돼서 이렇게 커지게 되고 이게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서 뚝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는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윗물이. 그러니까 물이라는 그 물질 자체의 특성이 표면 장력이 있기 때문에 중력이 땡긴다고 해서 이게 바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얘기한 것처럼 그 표면 장력으로 인해 응집력으로 인해서 지구에 떨어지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린다는 것이죠. 그렇죠? 하지만은 지구의 그 지하수, 그러니까 지구 땅 밑에 있던 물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중력이 세진과 동시에 바로 지표에 영향을 바로 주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주기 때문에 지표가 당연히 균열이 생기게 되고 대지진이 일어나서 지하수든 그 뭐냐, 그 심층수든 어쨌든 땅 속에 있는 물들이 다 튀어나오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 영화 보셨나요? 노아의 홍수라는 영화가 언제 2015년인가 16년인가 그때 개봉됐던 영화인데 거기에 영화에 보면 한 장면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네, 막 튀어나옵니다. 이게 이제 노아의 방주라는 영화인데 여기에 이 영화 내용 자체는 굉장히 성경적이진 않습니다. 그냥 다 픽션이에요. 다 픽션, 다 거짓이에요. <laughs> 되게 완전히 일부분만 맞는 하여튼 그런 내용인데 어쨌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 노아 홍수가 일어나는 그 현상을 이제 굉장히 사실성 있게 좀 묘사를 잘했어요. 특히 깊음의 샘이 터지는 그 장면. 이게 예고편인데 그 장면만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s this the end of everything?
The beginning.
자, 이렇게 깊음의 샘이 터져가지고 지금 지구가 균열이 생겨서 물이 다 튀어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마 일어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렇게 지금 막 다 튀어나오고 있죠. 여기가 아마 노아의 방주인 것 같아요. 이 안은.
Beginning of everything.
네, 이렇게. 이게 노아의 방주죠. 예. 노아. 네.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했죠? 예, 그래서 당연히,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은 깊음의 샘이 먼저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늘의 창이 열리는 거, 그러니까 윗물이 쏟아지는 이런 순서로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당연히 이 노아 홍수가 현상이 이제 멈추는 것도 당연히 그 뭐죠? 깊음의 샘이 먼저 닫히고 나서, 왜냐면 그 영향, 그 뭐야, 지구의 지표가 이제 다 깨지고 나서 물이 다 튀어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이게 먼저 멈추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늘의 이제 비도 그치겠죠. 예. 그러니까 이런 순서로 될 수가 있는 게 이런 과학적인 이런 증거로 인해서 그 성경에 쓰여 있는 그 깊음의 샘이 터지고 하늘의 창이 열리는 그 노아의 홍수 그 과정이 이렇게 과학적으로 이런 순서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함께 우리가 나눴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꼭 보시고 나서, 이거 보신 분들은 꼭 보시고 나서 꼭 고민을 해보시고 또 스스로 또 성경도 찾아보시고 또 연구도 해보시고 또 질문 있으시면 당연히 저에게 또 말씀해 주시고 함께 나누고 싶은 내용 있으면 또 나눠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좀 나누는 제가 교회에서 좀 나누고 싶어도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누군지 모르니까 <laughs> 무턱대고 누구한테 영상 뭐 이렇게 봤는데 혹시 그 내용 어떻게 이해하셨냐를 제가 못 물어봐요. 왜냐면 애초에 이 영상 있는 것조차도 모르시는 분들도 <laughs> 있을 것 같고, 특히 청년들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먼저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 나 이 영상 보고 있다라는 거나 내용을 뭐 알고 있다라고 알려주시면은 같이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누는 것에 목적이 있는 거지. 뭐 내가 나 잘났다, 내가 잘났, 니네들 이거 모르지, 내가 알려준다, 뭐 그런 거 전혀 아니니까. 저는 이 영상을 누가 보고 있는지 잘 몰라요. 네, 모르고 있으니까 먼저 알려주셔야지 같이 나누죠. 그쵸? 그러니까 뭐 그것마저도 뭐 싫으시면 어쩔 수 없지만 하여튼 예. 아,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연락을 많이 주세요. 네. 안녕.